번역 과정에서 원문이 가지고 있는 미묘함이 사라지는 경우를 종종 맞닥뜨린다. 애니메이션 영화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이천구 년 이 좋은 예다. 원제는 흐리고 때때로 미트볼이 내립니다. Cloudy with a Chance of Meatballs 로 실제 일기예보에서 흔히 쓰는 표현을 응용했다. 번역 제목이 틀렸다고는 볼 수 없다. 영화 속 가상의 섬 꿀꺽퐁당은 대서양에 있는 정어리 산지다. 통조림 가공 등으로 섬 전체가 먹고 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가 정어리를 역겨운 식재료라 낙인 찍어 버리고 만다. 아무도 먹지 않게 돼 판로가 막혀버린 정어리는 고스란히 꿀꺽퐁당섬 주민들 입으로 돌아간다. 이제 싫어도 정어리만 꾸역꾸역 먹어야 하는 신세에 처한 것이다. 그리하여 섬의 아마추어 과학자 플린트 로구드가 행동에 나선다. 물의 분자 구조를 바꿔 음식으로 만드는 플린트 로구드 슈퍼 돌연변이 다이내믹 음식 복제 장치 에프엘에스엠디에프알을 개발한 것이다. 그리하여 햄버거를 필두로 입력만 하면 원하는 음식이 정말 비처럼 섬에 내리기 시작한다. 그렇다면 번제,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도 적절한 것 아닐까? 대략 들어맞기는 하지만 원제처럼 영화 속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암시해주지는 못한다. 플린트 덕분에 꿀꺽퐁당섬 주민은 정어리로 배 채우는 팔자를 면하지만 사정이 나아지자 욕심을 부리기 시작한다. 하루 세 번 다른 음식을 내려달라고 신청하는 한편 정어리 말고는 자원이 없는 섬을 음식 관광지로 개발한 것. 그런 가운데 갈수록 부하가 크게 걸린 에프엘에스엠디에프알은 음식을 점점 더 크게 만들고 섬이 관광객을 받기 시작한 바로 그날 큰 사고가 터진다. 하늘에서 거대한 스파게티와 미트볼의 회오리가 불어닥친 것이다. 맞는다. 이처럼 원제만이 영화에서 벌어지는 핵심 사건의 암시를 제대로 전달해준다. 미트볼을 잘못 만들었군. 하늘에서 사람보다 더 큰 미트볼이 쏟아져 내리는 걸 보며 나는 탄식했다. 에프엘에스엠디에프알에 부하가 걸려 미트볼이 커질 수는 있다고 치자. 그렇다면 불의의 상황에서 인명피해는 막을 수 있도록 미트볼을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어야 한다. 그래야 땅에 떨어지는 순간 부스러져 사람이 다치지 않을 텐데 꽉꽉 뭉쳐서 만들었는지 그대로 쿵쿵 처박히는 미트볼이라니. 설상가상으로 이런 미트볼은 퍽퍽해서 맛도 없다. 인정사정 없이 커져도 인명피해는 주지 않을 만큼 부드러우면서 맛도 있는 미트볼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일단 맛을 위해서는 쇠고기와 돼지고기를 삼 대 일로 섞는다. 한 가지 고기만 쓰는 것보다 맛의 표정이 훨씬 다채로워지는데 이때 비계가 넉넉한 부위를 써야 부드러움에 유리한 고지를 확보할 수 있다. 한편 부드러움의 진짜 비결은 우유에 불린 식빵이다. 전분과 액체를 섞어 곤죽처럼 만든 파나드, 펜에이드 위 일종으로 고기의 단백질을 감싸 익으면서 수분이 빠져나오거나 쪼그라드는 걸 막아줘 부드러움을 지켜준다. 부드러운 미트볼의 레시피를 소개해보자.
식빵 이쪽을 우유 백이십오 밀리리터에 잘 으깨 불린 뒤 쇠고기 삼백사십 그램 와 돼지고기 백십 그램, 달걀 한 개, 마늘 일 쪽, 소금 사분의 삼 작은술, 후추, 간 파르미자노 치즈에 더해 가볍게 고루 섞는다. 지름 약 사 센티미터짜리 미트볼을 열다섯 개 안팎 빚을 수 있다. 지름 이십오 센티미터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두르고 중간 불에 올려 달군 뒤 미트볼을 더해 고루 노릇하게 지진다. 미트볼이 담긴 팬에 팔백 그램 들이 통조림 토마토, 국물은 쓰지 않는다. 와 마늘 서너 쪽을 더해 이십 분 정도 약불에서 푹 끓인다. 소스를 스파게티에 올리고 간 파르미자노를 듬뿍 뿌린 뒤 잘 버무려 먹는다.